오늘은 2024년 6월 24일 성 요한 세례자 탄생 대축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엘리사벳은 해산달이 차서 아들을 낳았다. 이웃과 친척들은 주님께서 엘리사벳에게 큰 자비를 베푸셨다는 것을 듣고 그와 함께 기뻐하였다. 여드레째 되는 날 그들은 아기의 할례식에 갔다가 아버지의 이름을 따서 아기를 즈카리야라고 부르려 하였다. 그러나 아기 어머니는 안 됩니다. 요한이라고 불러야 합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들은 당신의 친척 가운데에는 그런 이름을 가진 이가 없습니다 하며 그 아버지에게 아기의 이름을 무엇이라 하겠느냐고 손짓으로 물었다. 즈카리야는 글 쓰는 판을 달라고 하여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고 썼다. 그러자 모두 놀라워하였다. 그때 즈카리야는 즉시 입이 열리고 혀가 풀려 말을 하기 시작하면서 하느님을 찬미하였다. 그리하여 이웃이 모두 두려움에 휩싸였다. 그리고 이 모든 일이 유다의 온 산악지방에서 화제가 되었다. 소문을 들은 이들은 모두 그것을 마음에 새기며 이 아기가 대체 무엇이 될 것인가 하고 말하였다. 정녕 주님의 손길이 그를 보살피고 계셨던 것이다. 아기는 자라면서 정신도 굳세어졌다. 그리고 그는 이스라엘 백성 앞에 나타날 때까지 광야에서 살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그의 이름은 요한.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하느님의 뜻대로 산다고 하지만 그 앞에 놓인 여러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느님의 뜻이 아무리 옳다고 생각된다하더라도 우리가 살아온 시간만큼 우리가 경험한 내용이 그것을 힘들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내가 경험하고 아는 현실은 다르다는 것입니다. 엘리사벳은 해산달이 차서 아들을 낳았다. 예수님과 함께 등장하는 요한은 예수님보다 먼저 하느님의 뜻으로 세상에 태어난 사람입니다. 그 역시 불가능한 조건을 넘어서 세상에 왔으니 그의 아버지와 어머니에게서 그 일을 온 세상에 알려집니다. 늙은 나이, 이미 아이를 낳지 못하는 처지의 어머니에게서 생명이 임신되고 태어나게 됩니다. 성전 지성소에 들어갔다가 말문 닫혀버린 아버지 때문에 하느님께서 무슨 일인가를 하셨음을 사람들이 알았고 그 결과가 이 아들이었습니다.
안 됩니다. 요한이라고 불러야 합니다. 모두가 아는 기적의 아이가 태어났을 때 하느님께 봉헌하는 자리에서 아이는 자신 가문의 이름이 아닌 요한이라는 이름을 얻게 됩니다. 사람들은 반대했으나 어머니의 고집은 강했습니다. 이유는 자신들의 경험에 따른 확신으로 하느님의 뜻을 믿지 못했기 때문에 분명한 하느님의 뜻을 따라야 했기 때문입니다. 하느님은 그들의 불신 속에서도 당신의 하실 일을 하셨고 엘리사벳은 개인의 부끄러움을 극복해 주신 일이었기에 그녀는 이 임신과 출산을 통해 하느님의 뜻은 모든 것에 앞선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말 못하는 아버지 대신 나서서 아이의 이름을 고집한 겁니다. 그의 이름은 요한. 결국 아버지 즈카리야도 아이의 이름을 요한이라고 선언합니다. 세상 사람들에게 종교나 신은 어떤 의미로 사람의 불가능에 대한 초월을 상상하여 생긴 것으로 여겨지기도 하고 사람들에게 위안과 위로가 되는 어떤 수단으로 취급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지극히 현실적인 선택으로 하느님의 말씀조차도 가려 집중하는 특징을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느님의 뜻은 모든 것에 앞서 있고 그것으로부터 모든 것이 진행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경험은 우리를 일정한 방향이나 내용으로 고정시키는 일을 벌입니다. 그래서 하느님의 뜻은 비현실적인 것이거나 불가능한 이상형 정도로 취급을 받습니다. 그러나 하느님의 뜻은 언제나 현실에서 가장 필요한 가치입니다. 그러므로 자신의 경험을 생각하되 하느님의 뜻에 비추어 생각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